아, 이렇게 썰렁하지? 집이 되게 쌀쌀하네.
그러게, 요즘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 되게 심하더라.
아, 이제 전기장판을 꺼내야 되나?
그래야 될 것 같아. 집이 너무 춥네.
모카야, 우리 따뜻한 전기장판 꺼내볼까? 응? 자, 그럼 전기장판 꺼내러 가자. 모카야, 전기장판 한번 깔아볼까? 전기장판 깔아도 돼? 그래, 깔아보자. 자, 이제 한번 누워볼까? 이야, 진짜 뜨끈뜨끈하네. 아휴, 아, 따뜻해. <laughs> 너무 좋다. 호야가 왔어? 호야, 일로 와봐. 호야야, 따뜻하고 좋지? 어, 모카 왔어. 모카 어때? 마음에 들어? 모카, 누워. 응, 누워. 응, 일로 와. 응.
조카, 따뜻해? 조카 맘에 확 쏙 들었나 보네. 아우, 노곤노곤하다.
아이고, 고양이들한테 내 침대를 다 뺏겨버렸네. 7마리 고양이들이 내 침대를 다 차지해버렸어. 여기 이제 완전 고양이 침대 다 됐다. 아휴, 그나저나 나는 오늘 어디서 자야 되지?